안녕하세요. 오물오물 냠냠 오물입니다. 구독자 오백 명 특집으로 어몽 다시 해봅니다. 히트 감사드려요. 그 오늘은 오늘도 여덟 명 풀방으로 합니다. 많이들 들어와주세요. 선착순입니다. 네, 저의 색깔은 핑크입니다. 벌써 풀방이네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오, 저번이랑 똑같네. 음, 어디 보자. 카드 긁는 게 가장 쉬우니까 관리실 지도부터 가야겠다. 그 다음 지도를 좀 봐야겠다. 음, 그래야겠어. 자, 그러면 지도를 봐볼까? 지도로 추리하는 거 꽤 멋있었어. 나도 해봐야지. 어? 사보 터졌네? 잠깐만, 산소라. 산소는 우측동선에서 고치는 거니까 음, 사보를 괜히 건들지는 않았을 거야? 음, 그러면 관심을 우측에 끌기 위해 좌측에 시체가 있다. 오케이, 나 좌측 간다. 의무실에 시체가 없네. 음, 그러면 상부 가야겠다. 응? 빨강님이 상부 엔진에서 나왔네? 냄새가 난다. 상부, 상부 가야지. 경크입니다. 경크요. 경크 빨강. 산, 아니 그게 산소 터지길래 아, 좌측에서 죽었구나 싶어서 처음부터 있었던 관리실에서 식당, 식당에서 의무실과 시체 확인했는데 없어서 의무실 벽 들어 나왔는데 빨강님이 상부에서 나오는 겁니다. 딱 상부를 갔는데 노랑님이 죽어 있었어요. 크루원이라면 우리 리포트 안 했을까요? 시체가 누구나 보이는 위치에 딱 있었는데. 빨강님 찍읍시다. 어, 예, 아무도 내가 음, 인포 의심은 안 하겠다. 역시 명탐정 추리왕 오물이. 음, 전개실 미션이 많다. 전개실 가야지.
<laughs> 아이, 그 뭐야. 경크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전기실에서 미션하던 중 갈색님이 벤트요. 자, 뭐 보라님 죽으셨네요. 뭐 시체가 씨씨나 의무실 둘 중 하나네요. 와, 완벽한 뭐 저의 승리네요. 아, 아니지. 크루원의 승리네요. 막장 없이 잘 넘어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도 또 어몽버스 들고 올게요. 뭐 히트치게 해주시고 안녕.